아보츠포드, 아보츠포드 유난히 저렇게 대형차 운전 연습하는 차들이 엄청 많이 돌아다녀요. 여기는 횡단보도를 건너려면 이렇게 이런 버튼을 이렇게 눌러줘야 돼요. 그러면 이제 적절한 타이밍에 이제 켜집니다. 마냥 기다리고 서 있는 게 아니라 저렇게 눌러주면 저런 횡단보도가 켜져요. 이쪽도 또 눌러야죠. 건너려면. 누르자마자 켜졌네요. 음, 여기 보이는 게 예전에는 없었던 법원 건물이 생겼어요. 도서관 옆에는 완전히 공터였고 그 공터에다가 아무데나 차를 세우면 됐었는데 이렇게 법원이 딱 생겨서 저희는 뭐 개인적으로 법원을 그렇게 갈 일은 많이 없잖아요, 보통. 근데 그래서 편리해진 거 뭐 이런 건 잘 모르겠는데 답답해진 것 같아요, 오히려. 옛날에는 도서관이 보였거든요, 여기서. 자, 이제 저쪽 오른쪽으로 도서관 입구가 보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이라 도서관이 다섯 시에 문을 닫기 때문에 음, 지금 한 시가 좀 넘게 남았는데 문 닫기까지 그때까지 책을 읽다가 가려고 합니다. 오늘은. 집 옆에 이렇게 도서관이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도서관에 들어서면 조용히 해야 돼서 말을 잘 못할 것 같네요. 이게 아이들이, 아이들이 이렇게 그림을 잘 그려놨나? 어른들이 그린 건가? 어, 바닥에다가 이렇게 멋진 그림 낙서를 해놨네요. 이쪽은 휠체어 가라고 해놓고 이쪽은 계단길. 저는 들어가자마자 오늘 한국 책이 과연 있을까 먼저 찾아보겠습니다. World Children's World Language 라고 써있는데 혹시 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요. World Language. 이거는 French가 있고요.
어, 여기 한국말 하는 어린아이들 목소리가 들리네요.
원래 이 사람은 원래 이 사람 유튜브 채널이 뭔지 알아? 원래 이 사람은 원래 아 원래 이 사람은 원래 이 사람은 원래 이 사람은 뭐야? 원래
Chinese 있고요.
이런 사람들 진짜 백만 원짜리를 서울에서
여기
야, 어때?
Korean은 어디 있을까요? Korean. 여기 Spanish도 있고 Russian도 있고, 아, Polish 옆에 Korean 있네요. Korean. 요게 다예요? 와, Korean 책은 요게 다, 다인 거예요, 설마? 이거? 이거 기증, 기증을 안 해서 이거밖에 없나, 책이? 와, 세상에 저거밖에 지금 어린이 책이.